아, 연구소, 연구소. 아, 지각이다. 내 연구소가 어디 있었지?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내 연구소다. 연구소로 들어가야지, 연구소. 여기는 나밖에 없는데. 아, 심심하네. 오늘은 뭐하지? 운동. 오늘 어떤 연구를 할까? 그 안에 뭐가 있지? 오, 이게 뭐야? 이거, 이게, 어, 뭐야, 뭐야. 너 뭐야? 응? 뭐야, 뭐야? 오, 분실소리다! 근데 애들은 다 죽여야지. 어머. 안 되겠다. 다이아몬드가. 이건 안 소환돼. 야, 야, 죽어. 어? 얘는 왜 아까부터 나를 쫓아다녀? 야, 야, 죽어라. 죽어. 죽어, 죽어. 죽어, 죽어, 죽어. 죽어, 죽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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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다. 어떻게 하지? 안 되겠다. 필살, 라이터. 저거. 아! 파이어! 야, 아, 뜨거워. 야, 덤벼라. 소야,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다 죽어라. 안 되겠다. 소야, 다 죽어라. 아야. 아. 아! 오, 깜짝 놀랐어. 룰레, 근데 이건 뭐지? 저 밖에 나가봐서 한번 실험을 해봐야지. 난 역시 실험사. 야, 뭐. 네, 밖에 나왔다. 이제 이걸 한번 소환해볼까? 우와, 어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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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기요? 저기요. 살려주세요. 갇혔어요. 안 돼, 안 돼, 티시산다. 어.
아, 역시. 아, 또 갇혔어. 부셔. 오, 휴, 이게 뭐야? 어, 이걸 감옥! 어, 이건 감옥이 아니야? 빨리 부시자. 영차, 영차, 부셔, 부셔. 에, 어떻게 부신다? 아이고, 왜 이래. 에이, 안 들어가자. 어, 안 돼. <laughs> 이제 변신. 에, 이건 다 상자에 넣어놓자. 어떤 연구원이 막 여기에다 들어간 거야? 어. 안 돼. 이거 먹자. 뭐 먹냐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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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여러분. 보였어요? 이거는 바로 강철 스크립트인데요. 아니, 강철이란다. 분신술이랑, 분신술이랑, 그다음 그거예요. 분신술이랑 감옥 스크립트인데, 감옥은 아까 보였, 보였죠? 이 가위로 땅을 터치해보니까 나오죠. 땅을 터치해보니까 그거 됐잖아요. 그거 땅을 터치해보니까 그거 있잖아요. 그거 막 감옥이 생겼잖아요. 이게 감옥 스크립트예요. 아니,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. 얘. 얘 왜 내 앞에 계속 따라다니느냐? 이거는 불꽃 친구 스크립트라서 얘가 내 옆에 따라다녀요. 야, 야, 너 그만 따라다녀. 에? 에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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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오는 거 아니야? 어, 그만 따라와. 아, 이렇게 내가 움직이는 대로 계속 막 이렇게 움직이죠. 야, 따라오지 말라니까. 그럼 내도 또 따라갈 수 있어? 야, 야, 야. 빙글빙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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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. 어. 어. 자, 다시 해볼게요. 자, 여기서 한번 해봐야지. 야, 너 그만 따라줘. 빙글빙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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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. 어. 빙글빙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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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글동글. 빙글빙글, 빙글빙글. 빙글빙글, 빙글빙글, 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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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. 어. 예, 야, 너 그만 따라와. 여기, 여기 있는데 따라갈 수 있겠어, 야. 야, 그만 따라와. 따라오지 마. 따라오지 말라고. 야, 너 왜 자꾸 따라와? 너 물에서 잘 따라오네. 야, 따라오지 마. 따라오지 마. 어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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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프. 아, 왜 이렇게 아파? 야, 너 자꾸 나 때리지 마. 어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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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프. 어프, 어프. 야, 따라오지 말라니까. 에헤. 왜 자꾸 때려? 왜 자꾸 때리냐고. 야, 그만 때려. 그만 때려. 그만 때리라고. 그만 때리라고, 야. 야, 그만 때려. 그만 때려.